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시편 46편 4절에서 5절 말씀. 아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분. 경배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복보다도 그분의 신실하심을 더 많이 인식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고 기대하는 것들을 뒤로 미루어 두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변치 않으시는 분, 신뢰할 만한 분이라는 이유에서 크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설사 하나님의 복과 그분이 우리를 다루시는 것으로 문제가 일어나더라도 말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방법을 항상 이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사색. 하나님을 삶의 주변적인 존재로서가 아니라 중심적인 존재로서 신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진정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